남양주시를 이끌어 가시는 우리 주광덕 시장님 오셔서 여러분에게 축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남양주 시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날씨가 이렇게 쌀쌀해지고 곧 머지않아 겨울이 될 것 같아서 우리 이 자리에 참여하신 어르신들 좀 더 따뜻하게, 좀 더 건강하게, 그리고 즐겁게 겨울을 나실 수 있도록 시에서도 복지국을 중심으로 여러 가지 살펴드리고 있는데, 그래도 저희들이 부족합니다. 부족함이 많아서 오늘처럼 이렇게 비전 나눔 공동체라는 비전 나눔 교회가 중심이 돼서 많은 여러분들을 따뜻하게 사랑하시는 분들이 매일매일 점심 진지를 대접해드리고 또 그런 가운데 여러분들의 안부도 확인하고 여러분들이 보다 건강하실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비전 나눔 공동체를 한결같은 마음으로 이끌어주고 계신 우리 윤철환 목사님과 윤지혜 현 목사님, 이 두 분에게 먼저 감사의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두 분 다 여기 안 계시네요. 저 뒤에 계시네요. 예. 여기 저 윤지혜 목사님은 이제 여기 계셔서, 이분에게 박수 한번 다시 한번 보내주세요. 예. 윤철환 목사님은 지금 사진 열심히 찍고 계셔서, 예. 그리고 이제 오늘은 특별히 화도와 수동 지역의 목사님들 전체 모임에 회장을 맡고 계신 방금 선물 주신 이기현 목사님, 그리고 전에 회장하셨던 이제 목사님들이 이렇게 다 나오셨어요. 우리 목사님들께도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세요. 네. 그래도 여러분들을 보다 평안하게 그리고 보다 건강하시라고 늘 기도하고 계시고, 예, 목사님들의 기도를 이렇게 받으신 여러분들은 올겨울 아주 건강하게 잘 지내실 거라고 믿고, 제가 이렇게 이곳에 와봤는데 여러분들이 쌀쌀한 날씨에도 모이시고 또 우리 연예인들이 무료로 재능을 나누시는 그 노래하는 음악에 또 여러분들이 흥겨워하시고 조금 이따 이제 맛있는 설렁탕을 또 드시면서 여러분들이 하루를 즐겁고 행복하게, 그리고 무엇보다 뭐 내가 꼭 밥을 굶어서가 아니라 누군가가 나를 생각하고 나를 섬기는 마음으로 이렇게 대접을 한다. 그리고 내가 그 섬김과 대접을 받는다는 것이 살아가면서 참 행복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감사한 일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어르신들 이 자리에서 서로 모여서 안부도 묻고 서로 이렇게 좀 옛날 생각하면서 추억을 좀 생각하고 또 앞으로 우리가 지낼 날들을 서로 이렇게 사랑해주고 아껴주고 격려해주는 그런 자리가 오늘 이 비전나눔 공동체에서 만드는 오늘의 진지 대접 자리다라고 생각하고요. 또 이런 분들이 봉사를 더 잘하실 수 있도록 시장으로서 또 여러분 대접하는 그 귀한 손길, 따뜻한 사랑의 손길이 더 빛날 수 있도록 제가 오늘 와서 살펴보고 좀 관심 갖고 지원할 부분은 좀 지원해드리고 도와드릴 부분은 도와드려서 봉사하시는 분들이나 노래하시는 분들이나 또 여기에 참여하시는 어르신 모두가 얼굴에 웃음이 나올 수 있도록 제가 더 좀 잘 살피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건강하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네, 시장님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저 뒤에 보면